다시 골라봐.
응?
이거. 아 잠깐만 두 장 뽑았다. 이거야?
어, 나 방금 거잖아.
이거야?
아니?
아니야.
비슷한 거야.
아니야.
응.
어?
응.
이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이것도 아니야.
아니었어?
응.
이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응.
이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라고.
이거 아니야?
응.
응.
아니야. 내가 한번 뒤집어 볼게. 뒤집은다.
하나씩.
어, 나왔어.
오! 뭐지?
뭐지?
엄마. 저 사람 마술사인가 봐.
카드를 이게 뭔지 다 맞춰줄게.
응.
J 하트,
응. 응.
J 클로바,
응.
7다이아.
봤지?
어떻게 보여?
응. 어, 뭘까요? 뭘까요?
에이스 클로바.
에이, 그거 봐. 이거 이거는 이건 뭘까요?
안 빼, 안 빼, 언니 안 빼.
나
이건 뭘까요?
10 클로버.
뭐지? 내가 뭘 본 거지?
나 이거 필요해 다.
맞아. 다 맞았어.
방금 본 게 이거야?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이거야?
아니. 아니. 그거 아니.
이것도 내려놓는다.
응.
아니지?
어?
이거야?
아니.
내려놓는다, 여기.
응.
어?
응.
나 이거 방금 뭐 봤는데?
뭘 봐?
방금
이거야?
아니.
아니 사이에서 방금 뭐 뺀 거 같아.
뭘 빼?
이게 뭔가 수상이 카드.
뭐, 얘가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그냥.
이거 수상. 근데 나 실제로 그 진짜 못 봤어.
아닙니다.
언니가 안 보여줬어 나.
어?
언니가 나한테 안 보여줬어.
뭔데? 여기 있었어?
아니 없었어.
이 카드였지?
어?
이 카드 뭐가 수상인 것 같다.
맞아?
우와.
어? 제이 크로바.
우와!
이 사람 뭐.
이 사람 봐. 이거는 제이 다이아. 쩡쩡쩡쩡쩡쩡쩡.
다음 거는?
아빠 야 어떡하네.
쩡쩡쩡쩡쩡쩡쩡.
제이 하트.
뭐지? 이건 모르겠지 이거? 이거는 모를 거야.
어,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이거는 모를 거야.
어디 나 몰라 너도 몰라. 아 보여줘야 돼 나한테.
1하트.
응?
내가 뭘 본 거야, 재민아? 설명 좀 해줄.
Q하트.
큐아트?
어. 7다이아. 7 크로바. 7 크로바. 7 스페이스.
뭐야, 뭐야?
2 스페이스.
나 기절하기 직전이다 이거.
에이스 크로바.
땡.
A 뭐라고?
에이스 크로바.
스크로바? 그게 뭐야?
크로바.
A 크로바?
어,
땡.
땡.
크로바.
스페이스였습니다.
아, 그래?
응, 잘못 보였나봐. 아빠 근데 이만큼이나 맞췄어.
봐봐.
그래?
아빠, 아빠 이게
호이 한방이. 제 스페이스래.
제이 스페이스.
땡. 제이 크로바. 힘든가 봐 이제.
야, 힘드네.
다 떨어졌다.
안경 닦아야겠다.
Q 스페이스 J 스페이스 8 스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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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3 스페이스 3 클로버 K K 스페이스 A 클로버 K 다이아 8 다이아 <laughs> J 클로버 아 J 하트 9 다이아 2 다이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빠 무거워 계속 내 옆에 있어.
이상하다. 이게 보인다고?
육클로버. 육클로버.
6 스페이스.
어...
어, 어, 아빠 그럼 다이아, 삼 다이아, 삼 다이아.
그럼 내가 한번 그 맞추는 거 해볼게.
눈을 떠야지.
어...
3 스페이스.
A 크로바.
땡. 제이 하트. 아 제이 클로버였어.
이게 어떻게 보여?
K 클로버. 줘봐. 아니 줘봐.
이게 어떻게 보여? 나는 암흑의 세계인데.
야, 이게, 이게, 난 안 보이는 네가 신기하다.
아, 소리.
라운드 그림, 이게 하트 그림, 크로바, 스페이스.
내가. 어.
아빠, 두 개다.
어, 그- 어, 그렇지. 이거 똑같잖아, 이거. 어. 그리고 아빠 또야.
응.
또 똑같은 거. 요거, 요거, 요거. 똑같.
아 방법 없네.
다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응, 해봐.
아니.